진보된 영혼들을 위한 특별한 진화가 있나요? 스리 Chinmoy. 다음 생애에서 성스러운 사람은 요기가 될 수 있고 그런 후에 그 사람은 진정한 영적 스승님이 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삶에서 그 사람은 오직 그의 능력을 증가시킬 것입니다. 매번 그는 더 강하게 되어서 무지함에 더 도전하고 무지함을 감히 변화시킬 것입니다. 먼저 성스러운 사람으로서 그는 무지함을 두려워하고 무지함에 도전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. 그 사람의 순수함과 신성함을 잃을 것이라고 느낍니다. 그런 후에 그가 영적 스승님이 될 때 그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그에게 무지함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기에 그는 감히 무지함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. 심지어 무지함을 만지지 않고도 그는 무지함을 우주적 의식으로 던져버리고 인간 본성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성스러운 사람으로 시작합니다. 거기에서 그는 강화되고 그의 힘은 무한하게 증가됩니다. 매번 힘이 증가될 때마다 그의 슈프림의 더 커다란 현현, 더 커다란 완벽, 더 커다란 채움이 됩니다.